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다시 올리게 됐는데요. 오늘 영상은 정말 바쁜 현대인들을 위한 컴팩트한 영어 공부법에 대해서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개강으로 너무 바쁜 대학생으로서 저는 이제 영어 공부의 포인트가 약간 달라진 것 같아요. 효율을 엄청 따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요즘에는 하루 삼십 분 투자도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나름 실력을 유지 정도는 시키고 있을 수 있는 이유가 제가 이 세 가지 포인트를 잘 지키면서 영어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최소한의 시간으로 유지, 보수, 발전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은 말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영상은 캐스 영어와 함께합니다. 일단 첫 번째, 요약하고 따라하는 겁니다. 영어는 레벨이 오르면 오를수록 피드백을 어디서 받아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고민이 생기는데요. 그래서 결국에는 특히나 독학을 하는 경우에는 피드백을 받을 길이 없으면 따라하고 요약하기가 남의 피드백을 대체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내 언어로 정리를 해보고 요약해보는 과정이 남들이 나에게 해준 피드백을 대체합니다. 그리고 내가 쓰지 못했던, 나는 생각해내지 못했던 어휘를 한두 번 더 이야기를 하면서 듣는 거 한 번, 내가 직접 말하는 거 한 번 해서 체화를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내 수준보다 반드시 한 단계 정도는 높은 주제를 선택하자. 어, 하루에 딱 삼십 분씩 쓰면서 영어 실력을 유지하고 보수를 하려면 반드시 강도가 세야 됩니다. 내 뇌가 짜증이 날 정도의 강도를 설정을 해주시면 가장 바람직한 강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피로해하는 주제를 일부러 선택을 자주 했습니다. 사실상 저는 요새 영어로 시사 공부하기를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내가 몰랐던 표현이 등장할 만한 주제를 나보다 내가 추구하는 레벨보다 한 단계 높은 주제를 꼭 잡아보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약간 생소할 수 있겠지만 순발력입니다. 저는 결국에 영어 회화 실력을 궁극적으로 늘리려면 순발력하고 사고 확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한국어로도 못하는 생각을 영어로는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영어 뇌와 한국어 뇌의 그 생각의 결이나 방향은 약간 다를 수 있지만 생각의 깊이는 똑같아요. 그래서 반드시 사고를 확장하는 공부가 병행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냥 hello, how are you? What's your hobby? 뭐 my hobby is I live in 이런 것들만 반복한다고 레벨이 오르지 않습니다. 남이 써준 글이나 남이 이미 해본 생각을, 그렇지만 내 마음에 드는 생각, 내 마음에 정말 들고 나도 공감이 되지만 남이 이미 예쁘게 정제해놓은 글이나 뭐 스피치 같은 걸 그대로 따라해보는 게 그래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따라서 사고를 확장시킬 수 있는 질문들이 많은 게 저는 컴팩트한 영어 공부에서는 핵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follow-up question들을 만들어내는 것 자체가 굉장히 벅찰 수 있어요. 그래서 음, 저는 지피티나 아니면 AI 스터디 같은 것들 도움받는 걸 정말 추천을 드리고요. 정리하자면 첫 번째, 요약하고 따라해야 한다. 이게 독학할 때 피드백을 보완하는 방식입니다. 두 번째, 내 수준보다 높은 주제로 반드시 모래주머니 달듯이 학습을 하셔야 컴팩트하게 삼십 분, 사십 분씩 공부하면서 실력을 적어도 유지 이상 시킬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사고를 확장시킬 수 있는 질문을 반드시 공부 과정에 포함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혼자 하냐 생각을 해보면 음, 쉽지 않아요. 저는 사실 제가 워낙 혼자서 영어 독학 관련해서는 정말 별짓을 다 해본 사람이다 보니까 더 피드백할 부분이 잘 보이는 것도 있고요. 이게 어렵다면 역시 외부 도움이 필요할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캐스 영어와 함께합니다. 저는 이십오 분 수업을 주 이 회, 그래서 총 팔 회 수업을 듣게 되었는데요. 제가 직접 들어보고 이런 독학에 얼마 정도 도움이 됐는지, 그리고 어떤 효율성을 기대할 수 있는지 꼼꼼하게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캐스 영어에 대해 소개를 드리면 백 퍼센트 북미 선생님으로 진행이 되는 서비스고요. 재구매율이 팔십이 퍼센트다 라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인상이 깊었어요. 왜냐면 어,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각종 화상회화 앱에만, 그런 서비스에만 한 백만 원을 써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 당시에 제 거의 전 재산이었는데 그걸 그렇게 태워본 경험이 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이 화상 영어가 가격대가 정말 높은 걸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이 정도로 재구매율이 높고 오래 지속하고 있는 경우라면 가격적인 측면이나 퀄리티적인 측면이나 모두 합리적이지 않을까 해서 직접 체험을 하고 확인을 해봤는데요. 실제로 캐스 영어는 상세 페이지를 확인해 보시면 알겠지만 가격이 정말 상당히 합리적입니다. 이십오 분 수업을 주 이 회 그리고 사 주 동안 하는 프로세스가 십사만 원이다라는 걸 보고 저는 굉장히 어, 이 정도면은 영어 공부, 자기개발 위해서라도 투자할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미리 알았으면 저도 백만 원을 태우는 일은 없었을 것 같은데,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예약이 필요 없이 고정 스케줄로 진행이 되고 고정 선생님으로 매주 진행이 된다는 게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수업 전에는 이렇게 카테고리를 내가 직접 정할 수 있는데요. 오, 저는 사실 여기에서 가장 구미가 당기더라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어떻게 수업했는지 그리고 어떤 피드백 받았는지 짤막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I actually picked this top topic because I'm highly interested in like uh, these kind of philosophical questions. Because
Do you kind of put the A I thing on that level of it's the same mimicked thing, but yes.
I al- it also reminds me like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human stupidity because we eventually <laughs> uh, make the same mistakes even though we know that we need to learn from history.
Yes, yes. Hmm.
So, well, I can't really tell.
Hmm. They say the definition of being crazy is to repeat, repeatedly try the same thing that's failing, but just keep doing the same thing over and over, even.
Yeah. <laughs> Uh-huh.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정 선생님대로 운영이 되니까 대화 분위기가 정말 편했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캐스 영어의 하이라이트는 이 에이아이 스터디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수업 직전에 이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원하는 빠른 인풋 그리고 빠른 아웃풋까지 모두 적용시킬 수 있는 시스템이라는 점에서 저는 정말 정말 만족했습니다. 이렇게 에이아이랑 내 표현은 왜 틀렸지? 이 표현은 어떻게 활용을 해야 하는 걸까? 라는 의문에 대한 답을 찾고 수업에 들어가게 되니까 디테일한 학습부터 적용까지, 즉 인풋 아웃풋을 삼, 사십 분 내에 에이아이 스터디 기능 그리고 수업을 통해서 한 번에 끝낼 수 있다는 게 바쁜 개강한 대학생에게는 정말 큰 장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삼 요소 중에서 마지막 사고력 확장을 위한 질문을 스스로 할 수 있어야 한다.
교재뿐만이 아니라 정말 다양한 질문들이 준비되어 있었고 이를 통해서 조금 더 쉽게 사고력 확장을 해나갈 수 있는 서비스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에이아이 스터디에서는 굳이 영어만으로 작성하지 않아도 한국어를 덧붙였을 때도 에이아이가 쉽게 내 생각들을 잘 번역을 해줍니다. 그래서 약간 영어 말하기에 조금 부담이 있다 하는 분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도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 생각을 정말 내 언어의 한계에 제한받지 않고 표현할 수 있게 도와주는 기능이라는 점에서 저는 이 에이아이 스터디를 꼭 활용을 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피드백이 진짜 유용했는데 예를 들면 "Well, personally, I don't think A I gives us a good advice" 라고 썼는데 공식적인 글에서는 보통 생략합니다 라는 조언 플러스 a good advice가 아니고 good advice로 써야 한다 라는 정말 디테일한 수일치 조언까지 해주고 있죠. 이러한 에이아이 스터디 기능 이외에도 배경 지식이 스물한 개 카테고리 팔백여 개 콘텐츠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New Updates에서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새로운 콘텐츠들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게 또 저에게는 정말 장점으로 다가왔습니다. 시사 이슈들, 즉 내가 지금 평소에 하고 있는 생각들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고 싶은데 그걸 잘 해줄 수 있는 서비스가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와 같은 비슷한 고민을 가지신 분들께는 정말 적극 추천드리는 캐스 영어입니다. 정리하자면 제가 강조드린 세 가지 라는 요 세 가지 요소를 저는 캐스 영어가 굉장히 잘 충족을 시켜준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드리는 영상까지 찍게 되었습니다. 사실 영어 공부라는 게 앞에서 말한 세 가지 요소를 다 만족을 시키려면 시간이 훨씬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직접 찾고 내가 직접 듣고 보고 읽고 하다 보면 하루에 두, 두 시간, 세 시간이 정말 훌쩍 가게 되는데요. 그 시간을 컴팩트하게 줄여주는 게 이미 찾아진 소재, 그리고 미리 준비해놓은 discussion questions, 그리고 내가 굳이 하지 않아도 미리 나에게 인풋을 줄 수 있는 선생님, 그리고 에이아이 스터디 이런 기능들이 저는 캐스 영어가 굉장히 바쁜 분들에게 영어 독학을 이어나갈 수 있는 중요한 서비스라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괜찮다라는 생각을 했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바쁜 현대인들을 위한 공부 팁 말씀드렸는데요. 캐스 영어 개인적으로 저는 팔 회까지 써보고 어, 정말 지금까지 써본 앱들 중에서는 가장 만족스러웠습니다. 제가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나의 효율성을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가인데 그 면에서 정말 저는 만족을 했고요. 특히나 에이아이 스터디 기능을 가장 많이 잘 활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캐스 영어에서 감사하게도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한 이벤트까지 도와주셨는데요. 영상 업로드 일자부터 이 주간 진행하는 이벤트니까 다들 영어 독학 그리고 캐스 영어 관심 있으시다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잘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이었는데 제가 드리는 이런 팁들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어 독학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I'll see you then. Thank you.